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화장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평소에 화장 어떻게 하는 편이세요?
그냥 집에 있는 거 잘 모르니까 가려주는 거.
잘 모르니까. 그럼 이렇게 사는, 사, 사는 거는 특별하게 어떤 기준으로 산다 이런 거 없으세요?
어. 어, 떨어지면 사는 거.
그러니까 쓰던 거 떨어지면 그냥 재구매.
음. 그러면 음 맞아요. 근데 똑같은 건 아니고 그때 유행하는 거.
네.
어, 이런 게 좋대?
네, 아, 그때그때 하나만 싹 바르세요?
이런 것들. 어.
그래도 여러 개 바르세요?
그래도 여러 개 바르려고 해요. 하나만 발랐더니 너무 너무 촌스러워가지고 그래도 한 두 개는 이렇게.
네. 아, 음, 하나만 바르면 좀 심심하고 없어 보이고, 아, 그, 그게 그런 뜻이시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laughs> 맞아요. 없어 보이고.
<laughs> 그래서 좀 더 얹으니까 좀 나았다.
<laughs> 음, 음. 네, 맞아요. 어, 맞아요.
그게 가을 타입의 특징이에요.
아, 그래요?
네, 가을 타입은 하나만 쓰면은 심심하고, 아, 뭔가 더 얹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스스로 받게 돼서 여러 겹을 쌓아서 레이어링 해주는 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아. 음. 음. 음.
그러면 평소에 이렇게 꾸미는 거에 관심은 있으셨어요?
그쵸, 좀, 뭐, 음, 맞아요.
있는데 좀 어렵다?
나이 먹으니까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 나이 먹으니까 더 관심이.
더 관심이, 어. 정말 이쪽에 재주가 없고, 안 되니. 화장을 하면 막 쥐잡아 먹어갖고, <laughs> 막 그 이집트 벽화되고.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클레오파트라.
아, 맞아요.
일단은 눈썹이 진한 편이시라서 아마 색을 좀 얹으면서 쓰는 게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색을 얹어도 되게 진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확률이 좀 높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눈썹을 연하게 가면은 다른 곳에 좀 색감이 들어가도 많이 이상하지 않다라는 느낌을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엄청나죠. 수도고.
음, 숱이 길고,
너무 싫었어요. 어렸을 때.
음, 네.
초등학교 때. 몰라. 그 선생님은 부러웠었나 봐요. 별명은 백만 불짜리 눈썹이라.
네. 오, 그래요?
근데 너무 싫었어요. 네.
학생 다루시는 분들이 정말 외모로 그 학생한테 말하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어, 맞아.
그러니까 그게 나는 긍정적으로 말했다 할지라도 그 받아들인 학생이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그게 평생의 상처로 남을 수 있기는 해요.
음, 음, 맞아. 음,
너무 이렇게 첫인상에 그런 걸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 사실 되게 신뢰되는 건데 예쁘다고 하는 말조차도 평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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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양해야 돼요. 국민성이랄까? 그래서 외국인분들은 딱 만났을 때 외모 얘기 먼저 안 해요.
맞아. 그런 거 같아요.
우리는 뭔가 이제 칭찬할 거리 찾으려 그러면은 너 되게 뭐 하게 생겼구나 뭐 이런 얘기부터 하잖아요.
음, 음. 맞아. 아, 살짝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숱이 많고 이게 또 털이 두께감이 있고 힘이 있어요.
음. 아, 이렇게 정교하게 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깔끔해 보이는 거잖아. 사실 남자들 눈썹 정리만 해도.
위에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눈썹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거는 얘를 위로 이렇게 올려서 요 라인 바깥으로 나온 애들만 앞머리 자르듯이 뚝 자르시면 안 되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잘라야 되고 그래야 불상사가 안 생겨요.
음, 네. 음, 진짜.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요 라인에서 튀어나온 애들.
음. 음.
유독 이렇게 두껍다 싶은 애들을 이렇게 내려서 잘라주면은 점점 이제 비어져 가고 있죠.
음. 훨씬 나아요. 음. 눈썹 하나로 어머 이쁘다. 이거 되게 많이 느껴요.
음. 근데 그렇게 한 번 정리해 놓으면은 그 뒤엔 쉽거든요.
음.
이제 점점 세련돼지는.
음. 속눈썹 양 되게 많죠.
어, 부러워요.
저 옛날에 이렇게 가스레인지에다가 라면을 끓이고 어 너무 물이 넘치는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뺐어요. 앞으로 뺐어요.
네.
속눈썹 홀랑 다 탔어. 어 깜짝 놀랐어요.
속눈썹 너무 길어서.
이게 훅 타던데요?
오.
음, 무서웠어요.
여기랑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에도 좀 더 시원해 보이려면은 요런데 밀어주시면 좋아요.
음, 어머, 신기하네요.
요렇게만 밀어주셔도 네, 더 안 밀어도 되겠죠.
어머, 네, 깔끔해요. 음, 음.
여기 이제 잔머리처럼 남겨두고.
어머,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잔털 많으신 분들은 그 실로 이렇게 그거 하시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이세요.
아, 맞아. 그 얘기 들었어요.
딱 그거 여기만 튀어줘도.
진짜 이렇게 다 받아봐야 돼요, 한 번씩. 이걸 누가 얘기해줘. 처음 들었네요.
음.
그래서 친구가 너무 고민해서 피부과인가 갔대요. 그랬더니 의사가 살을 엄청 찌웠다가 빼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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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랑 주근깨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주근깨가 옅어진대요.
네? 피부 고민은 뭐고?
모공이요?
<laughs>
모공이랑 이제 리프팅을 하고 싶은 거죠. 음.
피부 결이 일단 좋으면 화장해놨을 때 훨씬 깔, 깔끔해 보이고.
음. 이런 거는 관리 거죠? 유전 이런 건 아닌가요? 궁금하네.
유전 있는데 피부는 관리하는 만큼 좋아져요.
음. 그쵸.
네.
어렸을 때 안 지우고 자고 피곤하니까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때 딱 모공이 커진 것 같아요. 음.
이렇게까지 안 크셨어요?
네.
아, 진짜요?
음.
그 저는 제가 교정을 했어요.
음.
어릴 때 그 밥 먹고 이 안 닦으면 이게 교정기에 껴 있잖아요.
음. 음.
그것 때문에라도 좀 열심히 씻어야 되는 입장이 좀 그랬어요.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교정기를 뺀 지 한참 됐음에도 이제 습관이 그렇게 돼 있어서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깜빡 잠들 때 있잖아요.
음, 맞아. 음.
그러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씻고 자요.
그러니까 그랬어야 되는데.
약간 강박적으로 씻었던 것 같아요.
음.
송홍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아워글라스 베니쉬라고 이제 모공 프라이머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요거를 좀 전체적으로 바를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너무 심해서.
그래서 되게 소량 쓰셔야 돼요. <laughs>
그 인스타로 샀어요. 이 프라이머 같은 거?
네.
로션같이 바르는 거죠.
프라이머를, 모공 프라이머를요?
네. 뭐.
아,
아, 왜냐면 또 모공이 있으니까 가리고 있잖아.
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아, 많이 바르면 <laughs> 바를수록 좋겠구나.
아, 많이 바를수록 더 가-, 잘 가려지나?
어, 그리고 막 이렇게 덮어야겠다. 덮어야겠다. 어서 이렇게 본 건 있으니까 자세히 보진 않고 그냥 네.
네네. 네. 음, 짜셔서, 네.
음, 음, 음,
진짜 묻은 듯 안 묻은 듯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부분 있죠.
음, 음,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듯이 동글동글 돌려서, 그래서 요거는 모공뿐만 아니라 여기 주름도 메꿔주거든요.
음. 아, 그럼 눈에도 발라도 돼요? 궁금해. 눈두덩이? 안 되고.
눈두덩이는 안 돼요.
음.
눈두덩이도 바르셨어요?
아, 다 발랐죠. <laughs> 로션같이 발랐으니까요.
눈두덩이에 많이 바르면 밀리셨을 것 같은데 화장이.
음. 항상 밀리니까 그냥 밀리나 보다.
아, 원래 그런가 보다.
음.
음.
음. 그래서 엄청 빨리 썼구나.
지금 모, 모공이 약간 깨끗하게 돼 있지가 않거든요.
맞아요. 음.
모공을 이렇게 청소해주는 오일로 그런 거 해서 피지를 이렇게 빼는 거 그런 거 해주셔야 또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돼요.
보일러. 음. 폼클렌징 열심히 했죠.
폼 클렌징.
음, 만 열심히.
자, 오늘 쓸 파운데이션은 발렌티노 퍼펙팅 파운데이션 엘엔투 화사한 이십일 호, 이십 호 정도 되는 컬러고요.
아, 저는 화상으로 써도 되나요?
어, 피부 밝은 편이세요. 이제 피부에 잿빛이 좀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거 피몽쉐, 어, 아쿠아 블레미쉬 커버밤. 요게 이제 잿빛이 있는 비비크림인데, 잿빛이 많은 피부 같은 경우에는 흰기가 빡빡 올라가는 것보다는 비비크림을 섞어 바르면 좋은데, 또 비비크림이랑 너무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먹여져서 어떤 분들은 비비크림만 쓰시는 분도 있어요. 가을 웜톤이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세요. 다른 거 쓰면 다 뜨는데 걔만 이렇게 착 붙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음.
그러면은 나 잿빛이에요.
아, 아,
이런 느낌을 너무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섞어 쓰는 거를 좀 추천을.
아.
이게 또 처음에는 화사한데 나중에 좀 시간이 흐르면은 darkening이 오거든요.
음. 그러면 급할 때는 저것만 써도 될까요?
비비크림이요?
응, 응.
급할 때? 맨날 급하실 것 같은데.
아, 알겠다.
된다고 하면은 계속 그것만 쓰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음, 귀신 같죠?
음.
<laughs> 네.
그렇구나. 네. 음.
자, 그래서 한쪽만 먼저 발라볼게요.
네.
네, 근데 오늘 그렇게 darkening이 심하지 않으신데 모공 커버에 아주 특화된 파운데이션이에요.
음. 그래요?
네.
사야겠네. 아, 너무 심하니까요.
<laughs>
너무 부러워요. 모공 없는 사람들. 그래서 막 그 알아보는 거예요. 막 어떤 게 좋을까?
음, 굉장히 얇게 얇게 발려서 막 모공이 한 번에 빡 가려진다 이것까진 아니어도 음.
가려지는 것들. 음.
쌓으면 쌓을수록 모공이 되게 커버가 잘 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음. 음.
그리고 지성이라 할지라도 그 속건조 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비비가 촉촉해요.
음.
커버력이 좀 있기 때문에 건조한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비비크림을 발랐을 때 그게 좀 보완돼요.
음.
요거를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바르면은 모공이 정말 잘 가려져요.
음. 정돈이 되네요.
요렇게 적당하게 커버를 좀 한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송홍님 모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얇게 여러 번 레이어링 했는데 한 번에 빡 가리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음.
입생로랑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갑자기 반대쪽 입생로랑 해보고 싶어요.
저는, 저는 충격적인 건 어쨌든 프라이머를 <laughs> 그렇게 쓰면 안 된다.
그래서 빨리 쓰더라. 어쩐지.
맞아요.
하나를 다 쓰고 그 뒤에 그러면 안 사신 거예요?
두 개 같이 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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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플러스 원으로?
원 플러스 원인데.
음.
어, 되게 조그맣네. 근데 엄청 빨리 쓰는데? 아, 그럼 비싼 거 아니야? <laughs> 했거든요.
어, 그쵸, 그쵸.
어, 아니었던 거죠.
음.
아무도 저에게 얘기를 안 해주던데. 향이 조금 있네요.
네, 입생로랑은 특유의 향.
음. 음.
근데 어떤 브랜드든 특유의 향을 좀 가지고 있는데, 음, 요런 비누향 같은, 오이향 같은 한 번에 더 잘 가지거든요.
음, 좋은데요? 음. 음, 되게 좋아요. 음. 음. 음.
생활 습관 중에 늦잠 자면은 각질을 좀 만들어내는 이쪽에 약간 탁기가 있어서 어, 유독 까만 이렇게 약간 네, 이런 눈 감으시면 푸르스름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그게 뭐예요? 음영, 음영이라고 얘기하나요? 음영? 음. 음.
좀 까맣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음. 음.
검검한 거는 그냥 이렇게 파데만 발라서는 그대로 보여요.
네. 음.
이게 컬러 correcting을 이렇게 써줘야 가려져. 지금 눈 감아보시면 여기는 그대로 보이고 있고 여기는 가려졌거든요. 이제 좀 커버가 되고요.
어머, 너무 신기해요. 화장 안 하고서 이러면 좋겠네요.
피부 톤 보정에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 보통 이제 이렇게 투명한 컬러 많이들 쓰시거든요. 근데 톤 보정에는 이게 좋고, 어, 그냥 톤 굳이 보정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은 투명한 거 써도 되는데 보통 저는 이제 가을 타입은 톤 보정하는 거 써드리는 편인데 오늘은 좀 모공 잘 지우는 쪽으로 가볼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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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요게 이제 퍼프가 Smooth Fit Powder Light Pink 컬러인데 이, 이 퍼프가 벨벳 재질로 돼서 보들보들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해도 모공이 이렇게 샥 가려지는
음. 어머, 또 다르네요.
뽀샤해져요.
어머, 어머, 음.
또 모공 커버가 이렇게 돼요. 전체적으로 좀 뽀용해지는 효과.
음.
제가 이거를 브러쉬로도 써보고 이 퍼프로도 써봤는데 이 퍼프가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 같아요.
음.
훨씬 또 뽀용뽀용하게 모공을 매끈하게 만들어줬거든요.
어머, 신기하다. 음, 어쩜 이래요.
그죠?
음.
그래도 이제 여기도 충분히 가려지긴 했는데
음, 달라요. 그럼 얘를 다 쓰기 전에 퍼프는 죽잖아요.
이게 퍼프를 따로 판매도 하고 그리고 이게 이벤트였는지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살 때 하나 더 줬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바른 거는 투 슬래시 포 퍼지 블론드로 브로우 좀 연하게 만들어줬고, 어, 요거는 색만 살짝 입힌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좀 만-, 잡아주는 거는 펜슬로 해주면 되거든요.
음.
요거는 바비 브라운 에스프레소 컬러입니다.
어머, 눈썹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어. 근데 이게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도 모르겠고 나쁘지 않구나.
근데 지금 모양이 되게 예쁘게 잘 되긴 했는데 약간 두꺼워요.
음. 아, 그래요?
근데 아마 평소에 하던 거보다는 얇다고 생각 드실 거예요.
<laughs> 네. 반땡 됐어요.
네.
음, 와.
그래서 조금만
음, 유지를 잘 해야 될 텐데.
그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저에게 주기적으로 <laughs> 오시면 되죠. 지금 보시면 조금 약간 영 점 일 밀리미터 줄어들었거든요.
어, 그러네요. 어. 그 느낌이 달라지네요. 요거 줄였다고.
자, 이제 눈화장 들어가 볼게요. 제가 오늘 써볼 컬러는 쓰리 씨 컬러인데 이 쓰리 씨가 가을 웜 톤 팔레트를 되게 잘 만들어요.
음.
그래서 예전에 한창 가을 소프트에게 추천드렸던 컬러가 요거 오버테이크인데, 근데 요새는 버터크림이라고 조금 더 웜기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얘는 좀 더 오렌지의 붉은기가 있고 얘는 조금 더 매트한 느낌 있죠.
음. 음, 그러네요.
네, 이렇게 컬러 비교가 되는데 두 가지를 좀 섞어서 써보도록 할게요. 베이스 컬러는 이렇게 좀 허연 느낌보다는 이렇게 색감 있는 게 훨씬 눈두덩이를 화사하게 밝혀줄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잿빛 있으신 분들한테 특징이 그래요.
음.
색감이 있을수록 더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요. 오히려 흰기 있는 것보다는.
음. 흰기가 있어야 되는 줄 알았.
음.
왜냐면 가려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얘는 흰기가 좀 있고 얘는 좀 더 자연스럽게 피부색이거든요.
음.
보시면 어, 여기 앞에 일 번 컬러가 요 컬러, 요 컬러고요. 그리고 이 컬러가 요 좀 더 피부색에 가까운 컬러, 좀 더 흰기 있는 컬러가 흰기가 조금 더 보인다. 좀 더 허연 컬러가. 그래서, 어, 가을 타입은 요거 자체도 좀 민감할 수 있는데, 요, 근데 가을 라이트는 요렇게 살짝 흰기 있는 거 써도 돼요. 근데 이제 가을 소프트이시니까 그래도 색감 있는 거를 조금 더 그랬을 때 눈매가 좀 더 화사해집니다.
음.
이렇게 색감이 올라가요. 언더는 그래도 좀 밝히면서 흰기 있는 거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두 번째 음영 컬러로 이 컬러 발랐는데 이게 되게 오렌지일 것 같잖아요.
음.
근데 되게 오렌지 안 같죠?
음.
발라놓으니까.
음, 그러네요.
신기하죠?
음.
그러니까 유독 그 팔레트에 보이는 색과 좀 다르게 발색되는 타입이 잿빛 많은 분들.
음.
훨씬 낫네요.
네, 지금 이제 쌍꺼풀 높이가 좀 다르시거든요.
음, 맞아요.
여기가 좀 더 올라가 있고 여기가 좀 더 내려가 있어요. 그랬을 때 여기 높이는 눈 감았을 때, 눈 감았을 때 바르는 높이는 그냥 똑같아야 돼.
음, 왜요?
만약에 여기는 낮춰져 있고 여기는 올라가 있다고 해서 여기를 더 높이 바르고 여기를 더 낮게 바르게 되면 짝짝이가 더 티가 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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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 아, 아. 짝눈이 좀 심해요. 한쪽이 쌍꺼풀 두- 라인이 두 개예요.
음영 해볼게요. 이렇게 털어주셔도 되고 한번 여기다 먹여주셔야 발색이 심하지 않게 음, 또 이렇게 조금 그윽해 보이게
음. 음. 되게 새까맣게.
나올 것 같아.
아니요, 칠해야죠.
아, 진짜요?
네.
그러시구나. 떠보세요.
못하니까 화장을 잘 유튜브를 봤는데 그 삼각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를.
네,
다 채우라는 거죠. 신나게 채우죠, 저는. 음, 시커멓게.
이 정도 채워도 채워진 거거든요.
나.
그래서 여기가 좀 이제 뭉쳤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아무것도 안 바른 걸로 음. 이제 풀어줘도 되고, 지금은 좀 진하게 돼서 섀도우 남은 양으로 이렇게 한번 위에 이렇게 쓸어주시면은 좀 뭉쳤던 것도 다시 풀어져요.
음. 화장할 때 큰 거울로 해라.
근데 큰 거울로 화장하는 건 맞아요.
음.
왜냐면은 짝짝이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계속 보잖아요.
음.
큰 거울로 이제 대칭 계속 맞추는데 이렇게 보고 화장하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보잖아요.
음. 어. 어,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지금 음영 위치도 똑같거든요. 쌍꺼풀 위치 다른데 제가 음영 위치도 같게 해드렸어요.
음. 음, 음, 음.
좋아요. 지금 우리 송홍님이 가을 소프트 중에서도 약간 대비감이 있으면 좋은 타입이세요. 그래서 그리고 요런 데가 이제 좀 선명하시잖아요. 그래서 가을 소프트 중에서도 약간 음영 화장을 좀 더 잘 받는 편이세요.
음.
그래서 제가 좀 한번 더 넣어봤는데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신기해. 아, 좋네요. 음.
여기 아이라인, 네, 여기가 조금 진해서 제가 밝은 색으로 아이라인 해, 해볼게요.
음, 네.
네. 요거는 이제, 어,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롱 스테이 스무스 젤 펜슬 라이너 공삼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초코 브라운, 오렌지빛이 많이 돌아요.
음.
아이라인 문신되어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때.
그, 그게 이제 되게 새까만 색이란 말이에요.
음.
회색으로 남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붉은기를, 회색은 또 차가운 색이잖아요.
음.
그래서 붉은기를 좀 넣어서 이 회기를 좀 가렸거든요.
음.
그래서 이쪽이랑 차이가 나실 거예요.
음. 음, 다르네요. 음.
여기가 더 부드러워지고 차가운 느낌, 강해 보이는 느낌 덜해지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회기 문신이 안 돼 있을 경우에는 요걸 했을 때 채도가 갑자기 확 올라온다 그러면은 오히려 나쁠 수 있거든요.
음. 음.
내 얼굴에 문신으로 남는 거, 특히 자국으로 남는 거는 잘하는 데 가셔서 돈 주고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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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옆으로 조금 확장, 위로 지금 동그란 편이시니까 옆으로도 확장해서, 이 근데 키스미 요 헤로인이 약간 묽어요.
음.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바르면 막 똑똑 부러져요.
음.
이런 붓펜을 활용해서 하면은 이게 또 묽으니까 요런 데 또 잘 묻어서 그러면 또 편해요.
음.
어떠세요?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음.
가을 타입은 애교살 펄만 빛날 수 있어요.
음.
펄도 너무 과해지면은 특히 이제 눈 위쪽에 쓰는 건 좀 더 그래 보일 수 있으니까 아니, 써도 괜찮아요.
엄청 쓰는데.
좀 잔잔바리 펄 쓰시면 좋고요. 화려하게 넣고 싶을 때는 언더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발라드리는 정도는 조금 화려한 느낌이에요.
음.
근데 아마 카메라에서는 화려하게 안 나올 거예요. 적당하다 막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뭔가를 넣으면 넣을수록 그 효과가 직방으로 나타나는 게 가을 타입 화장이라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음.
내가 가을 타입인데 화장하고 꾸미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은 너무 찰떡이죠. 근데 귀차니즘이야 그러면 되게 힘들어하시, <laughs> 어려 보이신다.
음. 음.
자, shading 데이지크 V컷 blending shading cool blending 이 번 컬러고요. 우리는 차가운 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쉐딩을 차가운 색으로 해줘야 더 자연스럽게 먹여진답니다. 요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중턱처럼 보일 수 있는 부분. 그래서 쉐딩 위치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쉐딩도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게 가을 웜 톤. 코가 어떻게 만지는 대로 다 만져지니 신기하다. 좋아요.
높아지네요. 점점 높아져.
네, 점점 얄쌍해지죠? 따끈따끈한 디올 루즈 브러쉬 구백오십구 번 브라운, 베이지 브라운 컬러이고요.
음.
그리고 포인트로 쓸 게 디올 백스테이지 로지 글로우 로즈우드라고 해서 붉은기 있는 컬러입니다. 좀 차분한 쿨 톤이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에 빡 쓰는 것보다는 베이스 컬러 쓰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이드로 이런 식으로.
음. 다른데, 완전 다른데요?
네, 붉은기.
오. 음.
랑콤 앱솔루즈 인티매트 이백사십칠 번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스 컬러로 쓸 거예요. 그래서 좀 광이 너무 많이 나는 거 바르면 광만 기, 튀김 묻은 것 같이 그런 느낌 날 수 있어요.
네. 음. 음.
되게 예쁜 베이지 코랄. 이렇게 눈화장을 넣었잖아요.
네.
이렇게 해줬을 때는 이렇게 누드로 좀 넣어줘도 괜찮은데 오히려 화장을 안, 안 했을 때 얘만 바르면 <laughs> 또 심심합니다.
컬러 너무 예쁘다.
음.
우아한데? 확실히 좀 더 진한 색. 벽돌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레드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넣었는데 좋아요.
음.
오늘 화장 끝났습니다.
음. 왜요? 화려하네요.
네, 네, 수고하셨어요.
좋아요. 어, 어머. 음, 음.
눈썹은 이거 투 슬래시 포 모카 브라운
평소에 빼는 게 낫겠죠? 음, 훨씬 낫네요. 어머, 아, 눈썹이 참 많은 역할을 하네요.
화장이 마쳤습니다. <laughs> 자, 오늘 받아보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평소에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정말 이 뭐 하나 했다고 확 바뀌고 너무 신기했어요.
네. 네. 음. 아, 네네네.
어, 너무 신기해요.
오늘 좀 즐거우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laughs> 네, 오늘 수고하셨고, 저도 가을 타입 화장 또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바르는 대로 확확 효과가 바뀌면서 얹, 쌓고 얹고 뭔가를 할수록 예뻐지는 이 느낌이 저도 되게 좋았어요.
음.
그래서, 어, 저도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